1등 하면 내가 그거 입고 이런 이 상태에서 완곡할게. 그 옷이랑 이거 선글라스 끼고 나 이러고 내가 방송 끝날 때까지 이거 할게.
야, 니가 이 손이 진짜 압권이야.
자, 여러분
근데 찬성아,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, 이거?
아니야. 내 개인 제스처야. 아련한 뭔가 있잖아.
아니, 약속했잖아.
약속했잖아. 뭔가 이런 느낌이었는데.
네 파트지.
내 파트지 당연히 임마.
그다음에 준호 복근 공개.
아, 좋다. <laughs> 준호는 내가 이거 하고 있을 때 옆에서 복근 계속 까고 있는 거야 이렇게.
야, 그러면 이렇게 네 손을 준호 복근 쪽으로 해.
야, 근데 이거
약속했잖아.
그리고
잘못해서 이거 끝까지 올리면 우리 방송 정지인 거 알죠? 나 갑자기 폭주한다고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복근을 보여주게 되다가 갑자기 이래버리면은 방송 정지예요.
하고 있을 테니까.
나 방송 정지시킬 거야.
너만 될 거야.
우악 그냥.
너만 될 거야. 걱정하지 마. <laughs> 내가 제일 심해.
야, 약간
나는 복근이 이미 공개돼 있는 옷이야.
선글라스.
너는 뭐 할 거냐고.
아, 난 네 뒤에서 그거 아까 이거 할게.
아, 그러면은 뭐 해야 해 음주 버전이에요?